안녕하세요. 오늘 제 카메라는 기차를 탔습니다. 시원한 바다와 모래사장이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철길도 있습니다. 강원도 정동진역입니다. 옛 역사의 모습이 남아 있습니다. 이천오 년에 방송되었던 드라마 모래시계를 촬영했던 소나무입니다. 일출 포토존입니다. 하트 모양과 해 뜨는 시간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정동진역에서 공영주차장을 지나 모래시계 공원으로 갔습니다. 오늘 걷게 될 길입니다. 정동 심곡 바다부채길인데요. 정동진 항에서 심곡항까지 삼 킬로미터 바닷길입니다. 멀리 다양한 색감의 객차가 보이네요. 정동진 해수욕장 옆 모래시계 공원에 있습니다.
색깔의 기차 팔량이 있는데요. 이 기차가 정동진 시간박물관입니다.
정동진 시간박물관 기차입니다.
길이 백팔십 미터 박물관 속에는 아주 진귀한 전시물들로 가득 차 있,
오늘은 트레킹이 목적이라 내부는 다음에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야기하는 박물관입니다.
열차 앞에 우체통이 세 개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미래로 보내는 엽서를 넣는 우체통이네요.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일월에 발송한다고 합니다. 미래의 바다볼 사연을 적어 보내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될 듯 합니다. 시간박물관 열차 끝에는 전망대 카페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정동진 바다를 배경으로 하는 포토존이 있다고 합니다. 모래시계 공원입니다. 드라마 모래시계와 새천년 밀레니엄을 기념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입구에는 커다란 해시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앙에는 정동진 밀레니엄 모래시계가 있는데요. 이천 년 일월부터 가동되었다고 합니다. 정동진 모래시계는 일 년을 주기로 작동한다고 합니다. 이 공원에는 다양한 형태의 조각들이 방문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정동진 해수욕장인데요. 모래시계 공원을 지나 해수욕장 길을 따라 걸으면 해상 스카이워크와 바다 전망대가 나옵니다. 바다 전망대로 가는 스카이워크입니다. 바다와 정동진 해수욕장이 한눈에 보입니다. 바다 색깔이 너무 예쁘죠? 물이 맑아서 바다까지 보입니다. 바다 위에 해시계가 있습니다. 스카이워크를 걸어 전망대 끝으로 갔습니다. 전망대가 꽤 넓어 보입니다.
연푸른 색깔의 바다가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멀리 보이는 하얀 모래와 어울려 더욱 아름답습니다. 반대편에는 맑은 바닷물과 함께 크루즈 모양의 리조트가 보입니다. 전망대에서 내려와 크루즈 쪽으로 갔습니다. 오늘 걷게 될 트레킹길의 시작입니다. 정동 심곡 바다 부채길입니다. 시원한 물줄기가 떨어지고 있네요. 인어 아가씨가 입으로 뿜어내는 물줄기입니다. 모래를 간지럽히는 파도를 보며 길을 이어갔습니다. 길이 하나이기 때문에 똑바로 따라가면 됩니다. 정동진 방파제를 지나 바다 쪽으로 난 스카이워크를 걸어가면 됩니다. 스카이워크를 따라 길을 이어갔습니다. 발 아래로 들리는 파도 소리를 쫓아 내려다 보았는데요. 와우, 남태평양의 바다를 보는 것 같습니다. 너무 아름답죠? 반대쪽에는 특이한 바위와 함께 산으로 올라간 배 모양의 리조트가 위태롭게 보입니다. 바다 위에 떠 있는 예쁜 길을 걸었습니다. 연푸른 맑은 바다와 함께 걸었습니다. 물 위를 걷는 기분입니다. 정동진 방파제를 지나면 바다 부채길 정동항 매표소가 나옵니다. 입장료는 성인 일 인당 오천 원입니다. 강릉시와 교류도시는 할인 혜택이 있으니 사전에 확인 바랍니다. 바다 부채길로 들어섰습니다. 먼저 꽃길이 나타나네요. 데크길 바닥에 꽃잎을 수놓았습니다. 꽃잎이 망가질까봐 조심스럽게 걸었습니다. 꽃잎 하트로 마무리했네요. 데크 난간 너머로는 연초록 바다가 시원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금방이라도 뛰어들고 싶지 않으세요? 데크길을 이어갑니다. 그런데 웬 자동차가 전시되어 있네요. 그 옆으로 바다 부채길 포토존이 있습니다. 옆에 의자까지 있어 사진 촬영하기 좋습니다. 포토존 앞쪽으로는 조그만 동굴이 있었는데요. 맑은 바닷물이 들락거리고 있습니다. 바다 부채길이 놓여있는 해변 풍경입니다. 무척 아름답습니다.
이 길은 하나의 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곧장 걸어가면 됩니다. 다음으로 소원의 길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간절함이 쌓여 있습니다. 돌 하나를 쌓을 때마다 소원 하나가 이루어지기를 빌어봅니다. 정동 심곡 바다 부채길은 국내 유일의 해안 단구 지형이며 이백삼십만 년 전 지각 변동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바닥을 볼 수 있는 철로 만든 길이 이어집니다. 큰 바위 옆을 지나면서 지층의 형태를 더욱 가깝게 관찰할 수도 있습니다. 바위를 하나씩 올려놓은 것처럼 층을 이루어 쌓여 있습니다. 해안 단구 지형에 대한 설명도 있습니다. 해안 단구는 해안을 따라 분포하는 계단 모양의 지형을 말합니다. 다시 편안한 나무 데크길을 이어갑니다. 이번에는 짧은 모래 해변이 보이는데요. 잔잔한 바다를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짐을 느낍니다. 조그만 물살이 모래를 간지럽히고 있습니다. 연초록 바다가 아름답게 펼쳐져 있습니다. 길 옆으로는 층층 바위가 가깝게 있습니다. 시원한 바다 부채길 함께 보실까요? 이 길은 길지는 않지만 오르막 내리막길이 간간이 있는데요. 짧기 때문에 크게 힘들지는 않습니다. 투구바위입니다. 바위의 생김새가 투구를 쓴 장수의 모습과 닮아서 투구바위라 부른다고 합니다. 투구바위는 강감찬 장군의 설화하고도 관련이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를 참고 바랍니다. 나무와 철 데크길이 이어집니다. 길 아래로는 부서진 바위와 연초록 맑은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심곡항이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바다 부채길의 중간 정도 왔습니다. 중간을 넘어서는 바다 부채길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해 보시죠.
절벽 아래에 놓여있는 길이 위태해 보이지만 푸른 바다와 어울려 정겹게 느껴집니다. 이번에는 모래 해안이 펼쳐집니다. 모래가 매우 곱습니다. 모래 해안이 인접한 연초록 바다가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그 모래사장 끝에 부채바위가 있습니다. 부채바위는 부채를 펼쳐놓은 듯한 모양을 하고 있어 붙여진 이름입니다. 부채처럼 보이시나요? 부채바위 주변으로는 단구형 바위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 옆으로 바닥이 시원하게 보이는 연초록 바다가 눈짓하고 있습니다. 부채바위 전망대는 낙석 위험 때문에 출입이 통제되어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부채바위를 지나 길을 따라 걸어갑니다. 구멍난 바위 조각들이 서로 붙어있는 것처럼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그 옆으로 잔잔하고 맑은 해변이 놓여 있습니다. 부채길을 걷는 내내 이러한 깨끗한 바다 풍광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해변에 설치된 데크길입니다. 푸른 바다와 어울려 아름답죠? 멀리 심곡항 등대가 보이네요. 심곡항이 가까워지면서 단구 지형의 바위가 많이 보입니다. 깎아지른 절벽 아래 바다 옆으로 난 길이 아름답습니다. 외국 해변길을 걷는 느낌이 듭니다. 몽돌 해변입니다. 파도에 의해서 돌이 매끄럽게 다듬어진 돌들이죠. 돌 사이에 부딪히는 파도 소리가 청아하게 들립니다. 짧은 계단을 올랐습니다. 계단 위에 올라오니 와우, 우리나라에도 이런 바다가 있네요.
쪽빛 바다라고 하나요? 쪽빛 바다와 어우러진 해변 길입니다. 손에 닿을 듯 가까운 단층 바위를 지납니다. 바위에 너무 가까이 다가서서 걸으면 머리를 부딪힐 수 있으니 안전을 위해 적당한 거리를 두고 걸으시길 권합니다. 조용한 파도 소리가 여행객의 발걸음을 멈추게 합니다. 쪽빛 바다를 보며 편안한 길을 걸었습니다. 심곡항 전망대입니다. 이곳은 푸른 바다와 기암괴석을 볼 수 있으며 심곡항 등대를 배경으로 인생샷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심곡항입니다. 아담하고 예쁘죠? 전망대에서 심곡항으로 내려갔습니다. 이곳은 계단이 좀 가파르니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심곡항과 연결된 바다 부채길입니다. 심곡항 등대입니다. 빨간 등대와 심곡항입니다. 지금까지 정동 심곡 바다 부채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어지는 영상은 한눈에 보는 바다 부채길 드론 영상입니다.
정동심곡 바다 부채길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